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이번 것도 이제 조선일보에서 정리해 놓은 건데요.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내란 규명 16만한 헌재, 이렇게 해가지고 내란 형사재판 검찰 증인은 520명인데 윤 탄핵 심판은 14명으로 끝, 이렇게 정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해 12월 3일 밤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인지 아닌지는 결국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서는 가려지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헌재가 13일 있을 8차 변론을 포함해 단 5차례 변론에 증인 14명을 신문하는 것으로 재판을 서둘러 끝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13일 8차 변론 이후 13일이면 오늘이죠. 윤 대통령 측 최후 진술 등을 위한 변론을 한두 차례 더 열더라도 다음 주 중 종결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법조계 관측이다. 이에 대해 법조계에서는 계엄 선포가 내란죄에 해당하는지가 대통령 탄핵소추 핵심 사유 중 하나인데 헌재에선 규명된 것은 없고 핵심 증인들의 진술 번복으로 되레 의문만 커졌다는 비판이 나온다. 한 법조인은 내란 의혹 규명은 고사하고 절차적 흠결과 정치 편향성 논란 속에서도 헌재는 2월 말 3월 초 선고를 목표로 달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했다. 윤 대통령 내란 의혹에 대한 탄핵 심판의 검증이 부실하다는 건 같은 혐의로 기소한 형사재판과 비교해보면 극명하게 드러난다. 헌재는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접수된 작년 12월 14일 이후 윤 대통령과 국회 측이 신청한 15명만 증인으로 채택해 신문해왔다. 혈액암 때문에 재판에 못 나오는 조지호 경찰청장이 빠져 증인 수는 10명이 됐다. 게다가 헌재는 이준우 전 수도방위 사령관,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 등 계엄군의 정치인 체포와 관련한 핵심 증인들을 신문하면서도 신문 시간을 한 명당 90분으로 제한하고 하루 3, 4명을 몰아서 신문해 졸속 재판 비판을 받아왔다. 반면 검찰은 지난 6일 동안 조지호 경찰청장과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에 대한 공판준비 기일에서 부동의를 전제로 현재까지 파악된 증인은 520명이라며 대통령을 정점으로 한 조직범죄 성격이라서 전체 기록과 전체 증거가 제출돼야 될 사항이라고 했다. 가능한 한 많은 증인들을 불러 엄밀하게 혐의를 입증하겠다는 취지다. 그러나 헌재는 지난 11일 내란에 동조했다며 탄핵 소추까지 된 한덕수 국무총리도 필요성이 부족하다며 증인 신청을 기각했다. 내 생각에 헌재에서는 그냥 기각시킬 것 같아요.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키면서 이렇게 가볍게 한 뭐 14명 정도로 증인 채택을 하고 뭐 이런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한다는 것은 본인들 마음속에도 아마 이 재판은 기각돼야 된다, 기각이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에 대해 법조계 한 인사는 형사재판에서 핵심 증인들의 진술이 검찰 조사 내용이나 공소장 내용과 달라졌을 경우 더 많은 추가 증인을 불러 신문했을 것이라고 했다. 당사자가 내용을 부인한 검찰 조서를 현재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증거로 채택한 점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다. 현행법의 탄핵 심판은 피고인이 법정에서 부인한 검찰 조서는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못하도록 하는 형사소송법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는 형사재판과 다르다며 증거 채택을 결정했다. 이에 대해 윤 대통령은 지난 11일 변론에서 한 수사기관이 조사한 것이 아니라 검찰, 군검찰, 공수처, 경찰 등 여러 기관이 달려들어 중구난방으로 조사하고 국회 청문회 기록까지 혼재돼 있다며 조사들끼리 상충된 내용도 많고 조사 내용과 실제로 들은 증언이 너무나 거리가 멀다고 지적했다. 현재는 다른 심판들을 제쳐주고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 임명 보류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을 먼저 진행해 논란을 불렀다. 이 사건의 경우 지난 10일 변론 두 번 만에 종결했고 선고를 앞두고 있다. 이에 대해 윤 대통령 측은 국회가 한덕수 국무총리를 탄핵할 때 의결 정족수를 대통령이 아닌 국민의 기준인 150명으로 정한 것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이 더 시급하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현재는 이 사건을 배당만 하고 아무런 진행을 하지 않고 있다. 국회가 적용한 의결 정족수 150명이 위법하다고 결론이 나면 한 총리가 탄핵 무효는 물론, 한 총리의 탄핵 무효는 물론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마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아 진행 중인 권한쟁의 심판도 필요 없는 재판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 김일혜 기자님과 김나인 기자 두 사람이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기자들이 이렇게 해놓은 것 같다 이렇게 읽어드리는 것은 뭐 시간을 내 가지고 차분하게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볍게 들으시고 대략 짐작이라고 하시고, 저도 이제 이런 것도 한번 뭐 지나면 또 잊어버리잖아요. 방송에 남겨가지고 이런 절차로 이거 대통령 탄핵이라는 것은 뭐 자주 있는 건 아니죠. 이렇게 진행됐다 이런 기록을 남겨놓고 싶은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